푸쌤의 거꾸로 한국사 시즌 사 그 쉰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 독립을 위한 노력이라는 주제로 천구백사십 년대 대한민국 임시정부, 뭐 조선 건국동맹 등 나라 안팎에서 일어났던 항일 세력들의 투쟁 내용과 어, 성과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임시정부를 비롯한 항일 세력들이 추구했던 새로운 나라의 공통적인 지향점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일전쟁이 터지자 김원봉이 중심이 됐던 민족혁명당이 중심이 돼서 만들어졌던 조선민족전선연맹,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졌던 군대 조선의용대 등이 있었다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요. 근데 이때 어, 이 민족혁명당에 참여하지 않았던 김구가 만들었던 당 기억납니까? 한국국민당이 있었죠. 이 한국국민당은 어, 민족혁명당 중심의 조선민족전선연맹에 맞서서 한국광복운동단체연합회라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한국광복운동단체연합회. 연합이라면 뭐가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이 기억나시죠? 이 조선민족전선연맹이 의열단 중심, 의열단 계열 중심으로 어, 주도권을 잡게 되자 거기서 탈퇴했던 지청천과 조소앙 같은 분들을 기억할 겁니다. 지청천의 조선혁명당, 조소앙의 한국광복, 아, 한국독립당이 이 김구의 한국국민당과 연합해서 다시 당을 만들게 됩니다. 그게 바로 한국독립당이죠. 한국독립당 이름이 좀 여러 번 나오니까 많이 헷갈리시죠? 어, 지청천이 그 북만주에서 한국 독립군을 이끌 때의 그 당이었던 한국독립당도 있고, 어, 임시정부 세력들이 민족혁명당에 가담할 때 조소앙 계열 등이 만들었던 그 한국독립당도 있고, 그리고 다시 통합된 한국독립당도 있고, 너무 많아서 헷갈려요, 솔직히. 자, 이 한국독립당의 위원장인 김구, 그리고 아까 그 조선민족전선연맹, 민족혁명당에서 탈당했던 세력들이 어, 들어와가지고 이제 함께 한국 통합된 한국독립당을 만든 겁니다. 이 한국독립당이 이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집권 여당으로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아, 김구를 주석으로 한 단일 지도체제를 만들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김구 선생님 이야기할 때 김구 주석, 김구 주석 이야기했던 게 바로 이때 김구가 주석에 취임했기 때문이죠. 어, 그리고 민족혁명당과 사회주의 계열 인사들, 김원봉을 위시한 사람들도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합류를 합니다. 어, 그 중국 공산당 내에서 활동하고 있었던 화북지방 연안지역의 조선 독립동맹과도 통일전선을 모색하기도 했죠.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조소앙의 삼균주의에 기초해서, 삼균주의라는 것은 세 가지가 평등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개인과 개인, 민족과 민족, 국가와 국가 간의 균등을 실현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정치, 경제, 교육의 균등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러면서 민주공화정을 세울 것, 토지개혁을 실시할 것, 대기업을 국유화할 것, 무상교육을 실시할 것 등의 내용을 담은 대한민국 건국 강령을 발표합니다. 이는 나중에 어, 대한민국 정부가 그 팔 일오 광복 이후에 사십팔 년도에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할 때 그 헌법을 만들지 않습니까? 제헌헌법 제정에도 큰 영향을 주죠. 임시정부는 이제 정규군으로 한국 광복군도 만듭니다. 지청천을 사령관으로, 그리고 어, 조선 의용대 세력을 이끌고 합류하게 된 김원봉을 부사령관으로 하게 되는 거죠. 먼저 지청천을 사령관으로 해서 먼저 만들었고, 후에 김원봉의 부대들이 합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일본에 대해서 대일 선전포고를 하죠. 이로써 우리는 뭐하고 있다? 일본과 어, 싸우고 있다. 연합군의 일원으로서 독립전쟁을 하고 있다. 라는 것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중국 국민당도 중일전쟁 중이었으니까 음, 정식적으로 제대로 된 지원을 해주게 됩니다. 어, 중국 국민당의 지원은 실제로 우리 광복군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죠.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니까요. 임시정부의 재정적인 어려움을 에, 많이 해소해 줬다고 볼 수 있겠죠. 대신에 중국 국민당은 우리가 돈을 대주니까 너희들은 우리 군사위원회의 간섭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는 한국 광복군 행동준승 구계항을 받아들일 걸 종용하게 됩니다. 학습지에서는 그 부분이 좀 짧게 설명 안 나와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한국 광복군 행동준승 구계항. 쉽게 말해서 한국군은 중국군의 지도를 받아야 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중국군에 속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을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우리 한국 광복군은 이 상황에서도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정식적으로 나라가 없는 상태에서도 자신들이 독자적인 정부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꾸준히 중국 국민당과 협상을 벌여서 독자적인 작전권을 기어코 확보해냅니다. 이건 뭐하고 많이 비슷합니까? 지금 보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어, 주권, 당당한 주권국가로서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나라의 전시작전 통제권이 아직도 미군에게 있다. 전시작전 통제권이 아직도 미군에게 있다. 이걸 돌려받아야겠죠. 어, 이때는 중국이 한국의, 한국의 지도를 받는, 지도를 해주는 입장이라는 걸로 우리의 군대를 통제했다면 현재는 미군이 한국을 그렇게 통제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꿔내야죠. 나라가 없는 상태에서도, 제대로 된 정부가 없는 상태에서도 우리 한국 광복군은 중국군으로부터 독자적인 작전권을 확보했는데 이 당당한 대한민국에서 미군에게 전시작전 통제를 받는다는 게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일이죠. 극복해낼 겁니다. 계속하겠습니다. 한국 광복군은 미얀마, 인도 전선에서 영국군과 공동작전을 펼치기도 하고요. 미군과는 미국의 오에스에스와 협력해 협약을 맺어가지고 국내 진공작전을 펼치기도 합니다. 아, 펼쳤다기보다 펼치는 걸 준비하기도 합니다. 이게 일명 독수리 작전이죠. 그런데 일제가 항복해버림으로써 이 국내 진공작전은 취소됐습니다. 어, 중국 공산당이 근거지를 삼고 있었던 연안, 연안 지역을 중심으로 화북지방을 중심으로 한국인 사회주의자들이 이제 중국 공산당 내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그 지역에서 조선 독립동맹을 결성합니다. 어, 중국 관내 지역, 중국 국민당 지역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뭉쳤다면 화북지방, 중국 공산당 관할 지역에서는 조선 독립동맹을 중심으로 뭉친 거죠. 이 조선 독립동맹의 그 책임자, 위원장이 누구냐면 김두봉입니다. 한글학자죠. 이 사람이 나중에 이제 중국에 들어가서도 어, 중국이란다. 북한 정권이 수립되고 나서 북한 정권으로 이 어, 세력들이 들어가서 소위 말해서 자신들의 근거지였던 연안의 이름을 따서 연안파라고 하는 친중국 세력으로, 정치 세력으로 자리 잡고 활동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숙청되지만요. 어, 이 조선 독립동맹에도 군대가 있었으니 바로 조선의용대 화북지대 기억나시죠? 이들이 주로 이 지역에 올라와서 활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로 활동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조선의용군입니다. 이 조선의용군은 어, 해방 이후에 북한군의 그 간부들의 주력 세력이 되기도 합니다. 어, 이 조선 독립동맹도 건국강령을 발표를 했으니 민주공화국을 세운다, 남녀평등, 토지 분배, 의무교육 이런 것들을 주장했습니다. 미주 지역. 그렇다면 미국 지역에서는 동포들이 어떻게 활동을 했을까? 미주 지역에 좀 큰 한인단체 아홉 개가 모여가지고 재미 한족 연합위원회라는 것을 결성하게 됩니다. 미국에 살고 있는 한족들이 연합해 만든 단체다라는 거겠죠. 이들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재정적으로 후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인 국방경위대라고 하는 군대를 조직합니다. 이른바 맹호군이죠. 맹렬한 호랑이. 이 맹호군을 조직해서 이제 일본과 무장투쟁을 하게 되면 참가하겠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 한인 국방경위대 맹호군은 임시정부의 군대로 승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에서도 이들은 우리 군대다, 한국 광복군의 일원이다 라고 인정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 재미 한족연합위원회는 워싱턴의 외교위원회를 설치해서 임시정부가 미국의 승인을 좀, 임시정부를 미국이 승인해달라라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 거죠. 예전에 구미위원부 활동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미국 정부가 외면을 해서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미국은 또 미국의 오에스에스는 어떻게 하든 우리나라 사람들을 일본과의 전선 전투에 작전에 어, 써먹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른바, 이른바는 아니죠. 정식 명칭이니까요. 넵코 작전이라는 걸 계획합니다. 이건 조선인 한국인들, 재미 한국인 또는 한인 포로 또는 탈출했던 한인 병사들을 모아가지고 이 사람들을 음, 독수리 작전과 함께 한반도로 보내는 거죠. 서울, 함흥, 황해도 등에 침투해서 정보도 수집하고 거점도 확보하고 지하조직도 건설하고 이런 작전을 준비했던 겁니다. 이때 참가했던 유명한 사람, 이 훈련을 받았던 사람 중에 나중에 훗날 우리나라 와서 음, 유한양행이라고 하는 회사를 차려가지고 어, 기업인으로 큰 성공을 거두기도 했던 유일한 선생이 포함되어 있었죠. 이분 참 존경스러운 기업인 아닙니까? 깨끗한 기업인이고 자식들에게 어, 회사를 물려주지도 않았고 했던 분이죠.
이 넵코 작전. 그렇다면 국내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있었을까요? 여운형을 중심으로 해서 조선 건국동맹이 비밀리에 결성됩니다. 국내 민족주의 진영, 사회주의 진영들이 다 참여를 했죠. 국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전국적으로 조직을 확대하고 일제 침략전쟁을 방해하며 무장 봉기를 계획하게 됐습니다. 일제 타도를 위해서 대동강령한다, 민주주의 국가를 세운다 라는 목표의 강령도, 건국동맹 강령도 발표하죠. 실제로 이 조선 건국동맹은 연안에 있는 조선 독립동맹과 서로 연락을 취하면서 연대를 하면서 어, 함께 무장투쟁을 하자, 이런 내용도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대한민국 임시정부하고도 좀 연결하려고 시도를 했죠. 근데 임시정부하고까지는 중국 관내에 있었던, 충칭에 있었던 임시정부하고는 연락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제대로 연결이 되지 못한 상태에서 일본이 항복을 해버렸으니까요. 그래서 거기하고는 연결되지 못했지만 어, 이렇게 연대투쟁도 준비했다. 그 다음 한국 문제를 논의하고 한국의 독립을 확인하다. 시간이 없으니 이런 부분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연합국은 전후 처리에 대한 논의를 크게 한 세 번 정도 하죠. 카이로 회담, 얄타 회담, 포츠담 회담. 카이로 회담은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서 미국과 미국의 루즈벨트하고 영국의 처칠, 그리고 중국의 장제스가 참석을 하죠. 재밌는 건 이때 어, 소련이 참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소련은 왜 참석하지 않았을까요? 소련의 스탈린은 중국의 장제스가 참석한다는 이유를 알고 나서 불참을 선언했죠. 왜냐하면 중국의 장제스하고 소련의 스탈린은 사이가 안 좋아요. 특히 중국의 장제스가 이 차, 음, 그 일 차 국공합작을 깨고 뒤통수를 쳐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당 내에서 공산당, 공산주의자들을 좀 몰아내는 활동들을 펼치고 했기 때문에 좀 배신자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믿을 수 없다 하면서 소련의 스탈린은 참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미영중 세 나라만 참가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국의 장제스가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마운 역할을 하게 되죠. 바로 뭐냐면 한국의 독립을 약속하자, 약속해주자 어, 라는 것을 이제 성명서에 포함시키자고 주장하는 거죠. 그러자 이제 미국은 어, 그렇다면 국제가, 국제사회가 공동으로 신탁통치하자, 한국을, 이런 이야기를 또 처음으로 제안해서 어, 우리를 우리의 그 통일정부, 독립정부, 통일정부 수립에 먹구름을 드리우게 하기도 하죠. 어, 하여튼 결론은 한국인이 노예 상태라는 것을 유념하고 적절한 시기에, 우리 입장에서는 좀 아쉽죠. 즉각적으로 독립을 시켜준다고 해야 될 텐데 적절한 시기라는 미국의 입김이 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한국을 독립시켜주겠다라는 내용을 포함하죠. 어쨌든 중국 장제스의 제안으로 카이로 회담에서 처음으로 한국의 독립이 논의가 되었다. 최초로 논의가 되었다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을 빼고 어, 미국하고 영국하고 미국의 루즈벨트, 영국의 처칠, 그리고 소련의 스탈린이 얄타에서 만납니다. 어, 크림반도 쪽에 그러니까 음, 흑해, 흑해, 흑해 연안의 그런 휴양지인 얄타까지 가서 스탈린을 만난 거죠. 왜 그랬을까요? 생각처럼 이제 독일은 어, 항복을 했는데 아직, 아직은 항복을 안 했지만 거의 이제 항복을 할 때가 된 거죠. 독일의 패망이 임박해졌는데 문제는 일본이 아직 짱짱하게 버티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독일과의 전쟁이 끝나고 나면 미국 입장에서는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하고 계속 싸워야 되잖아요. 소련의 전투력을 좀 일본에 일본 물리치는데 동원하고 싶은 거죠. 소련을 좀 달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찾아간 거죠. 소련의 대일본 전쟁 참전을 촉구하기 위해서. 어, 소련은 그동안 일본이랑 불가침 협정 맺어가지고 서로 안 쳐들어가기로 했었거든요. 아, 소련의 대일본 참전을 촉구하고 좀 참여해달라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결국 이제 소련은 좋다. 독일하고 전쟁 끝나고 나서 지금 유럽 쪽에 모든 전투력이 몰려 있으니까 이걸 이제 다시들 자기들 이제 좀 전후 복구하고 이, 삼 개월 정도 어, 극동지방으로 만주 지역으로 군대를 옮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장비라든가 이런 거 옮기고 나서 일본과의 전쟁에 참여하겠다는 비밀 협정을 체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패전국과 그러니까 일본 땅과 해방국, 그러니까 일제 식민지였다가 해방된 지역, 우리나라겠죠. 이런 나라들에는 민주 세력이 포함된 민주 세력에 의해서 임시정부를 세운다. 이런 내용들이 구성하고 이런 내용들을 합의 보게 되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미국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 대한 음, 정부 수립할 때까지 신탁통치를 좀 굉장히 길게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소련은 짧을수록 좋은 거 아니냐 하면서 좀 줄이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됐던 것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일본이 항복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일본밖에 없죠. 그래서 음, 독일의 포츠담에서 똑같이 미국, 영국, 소련 대표들이 다시 만납니다.
당시 중국은 장제스는 일본하고 중일전쟁으로 정신이 없어서 참여를 하지 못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루즈벨트가 사십사 년도에 재선에 성공했지만, 그때는 삼선이죠. 또 대통령에 뭐 당선이 됐지만 안타깝게도 어, 갑자기 죽어버리죠. 그러면서 이제 어, 대통령직을 승계하게 됐던, 부통령으로서 대통령직을 승계, 승계했던 그 트루먼이 참가를 했고요. 영국은 처칠이 참가를 하려고 했는데 처칠이 참가를 하기 위해서 오다가 <laughs> 그만 자기가 처, 처칠의 집권당이 선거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음, 거기는 이제 내각제니까 패배하면서 선거에서 패배하면서 수상이 교체되는 거죠. 그래서 새롭게 수상이 된 애틀리라고 하는 사람이 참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포츠담 회담에서는 이제 주 관심사는 일본이죠. 일본 무조건 항복해라. 그리고 이제 이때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음, 카이로 선언의 모든 조항을 이행해라. 이게 다시 한번 강조됩니다. 그 말은 곧 한국의 독립이 재확인됐다는 거죠. 어, 특히 일본의 그 주권은 일본의 그 섬, 네 개 큰 섬 있지 않습니까? 혼슈, 큐슈, 뭐, 요 홋카이도, 그 다음에 시코쿠, 요런 큰 섬들 요 빼고는 다, 아, 안 된다. 나머지 연합군이 정해준 작은 섬만 차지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서 한국의 독립이 재확인되죠. 그리고 사십오 년 어, 칠월달 포츠담 선언 뒤에 어, 미군이 팔월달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자폭탄 투하하고 소련이 선전포고하면서 한반도로 진격을 하죠. 만주와 한반도로 진격을 하죠. 그러면서 일본이 팔월 십오일 무조건 항복하면서 전쟁이 끝나고 우리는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 이십 분 넘어버렸네요. 여기까지 할게요.